With hoop from Russia, Margarita Mamun.
후프핀이 17.450을 받았습니다. 자, 마문의 후프입니다.
자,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.
후프 결선 점수는 17.966.
이 선수의 상체 움직임과 손끝 처리를 감상을 좀 하시죠. 손이 아닌 다른 부위로 수구를 아주 잘 활용을 하고 있어요. 자, 크게 움직여 마스터리에서 약간 실수가 있었습니다. 후프를 다룰 때는 손목의 힘이 흔들리지 않게 잘 유지를 해야 되고요.
마르가리타 마문의 후프였습니다. 이번 세계선수권 종목별 결선에서 후프에서 동메달을 땄고요. 다른 음악보다 이 후프에서만 마문이 이제 클래식 곡을 선택을 해서 하는데요. 뭔가 좀 다른 색다른 느낌을 주려고 차별화를 하는 것 같습니다.
네. 보통 음악 선정에 있어서 본인이 좋아하는 음악으로 선택을 하게 되죠.
네.
자, 상체 움직임이 아주 많이 잘 돋보이는 선수예요. 저 표현력 보십시오.
상체까지 저렇게 뭔가 이렇게 표현력과 호소력을 지닌 선수가 드문데요. 참 마문은 탁월합니다.
With ball from China, Sailor Deng.
로드리게스가 16.883, 점수와 상관없이 아주 명랑한 표정.
<laughs> 네, 좋습니다.
좋습니다. 네.